예, 베트남이 되게 어떻게 보면 예전에 러닝맨 촬영으로 갔을 때 어떻게 과분하게도 막 뭐 아시아 뭐 그런 <laughs> 예, 어떻게 보면 <laughs> 그런 별명 아닌 뭐 그런 거를 이제 베트남에서 처음 만들어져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는 또 고마운 나라이기도 한데요. 예, 그래서 뭔가 더 잘 하고 싶고 뭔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또 오랜만에 가는 거다 보니까 예, 그런 좀 개인적인 욕심도 있었는데 이번에 또 촬영하면서 또 뭐 무대 인사나 홍보 일정을 하면서 10년 전에 학생이었었던 친구가 이제 아기를 데리고 오기도 하고 또 임신했었던 친구가 또 많이 큰 어린이를 같이 데리고 와서 그때 아기가 얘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해서 예, 되게 생각도 많았고 뭔가 좀 이렇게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되게 뭉클뭉클했었던 예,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너무 고맙게도 그 베트남 같이 연기했었던 친구들이 또 저를 너무 좋아해줬기도 하고 저도 그 친구들이 너무 좋아서 촬영이 없을 때도 뭐 감독님이나 저를 불러내서 뭐 맛있는 데도 데려가고 뭐 여기저기 구경도 시켜주고 하면서 되게 빨리 친해졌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예, 다시 한번 예, 너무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고요. 예, 너무 개인적으로 아름다웠던 또 잊지 못할 예, 그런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예, 저 황하 배우를 캐스팅하는 데는 제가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캐스팅을 하게 됐는데요. 그런 느낌을 찾았었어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게 첫인상이 강렬하거나 도드라지지 않는데 뭔가 그 안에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느낌의 배우를 좀 찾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여러 명을 만나다가 황하 배우를 만나게 됐고, 첫날 와서 이제 이야기하는 모습이 되게 작고 조그만 배 어떤 외형이지만 와서 처음엔 수줍어하다가 자기 얘기를 하는 그런 어떤 그 것들을 보면서 아, 안에 좀 단단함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, 다 마음에 드는데 키 차이가 저도 사실 고민이었어요. 근데 무엇보다 그냥 연기적으로도 잘할 수 있고 그러면은 그런 거는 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리고 조금 이광수 씨가 이제 허리를 이렇게 피면 2m인데 거기 165나 160, 예, 어쨌든 <laughs> 거기서 몇 센치가 더 크고 작고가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솔직히 했고요.
2m까지는 안 됩니다. 93.
그리고 또 베트남에 보면은 이렇게 길쭉길쭉한 나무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 도시 안에도. 그래서 어떤 수직과 수평의 어떤 그 composition을 좀 이용하면은 그것도 또 재미있는 느낌이 있는 two shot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황하 배우랑 같이 하게 됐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 성별도 다르고 이제 국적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또 키도 많이 달라서 그런 다른 점들이 그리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이제 소통하고 점점 가까워지고 이제 서로 이제 교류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연기하면서 조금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